어떤 공동체이든지 이 공동체가 넘어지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공동체 이런 가운데 누군가가 원인이 되어 공동체가 무너질 때 또 넘어질 때는 그 공동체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그 세울 때 하수, 아주 저급한 하수들은 공동체를 무너뜨린 그 일원, 원인을 제공했던 그 사람을 뭐 나무라고 비난하고 탓으로 돌리고 또 다투고 싸우고자 합니다. 보통의 수는 그 넘어지고 깨어진 공동체를 세울 때 그 보통의 수 방법은 그 무너뜨린 사람을, 넘어뜨린 그 원인을 제공했던 사람을 타일려는 것입니다. 고치려고 하는 거죠. 고쳐서 다음부터는 그러지 않도록, 무너뜨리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보통의 수가 그렇습니다. 그런 반면에 진정한 고수는 그렇지 않습니다. 진정한 고수는 침묵하죠. 기다립니다. 오히려 더 잘 대접하는 거죠. 그래서 원인 제공자가 처절하게 깨닫도록, 고치도록, 스스로 고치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동체를 세우게 됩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참 쉽습니다. 집 짓기가 쉽습니다. 사람 손으로 짓는 집은 사실 쉽습니다. 쉽게 편하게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고 풍랑이 치고 태풍이 불면 모래 위에 지은 집, 사람의 손으로 지은 집은 쉽게 무너집니다. 결국 무너지고 말죠. 그런 반면에 반석 위에 세운 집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손수 지으시는 집이라 무너지지 않습니다. 비록 시련이 있고 풍랑이 있고 실수가 있고 넘어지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뭐 괴롭고 답답하고 막막한 일을 만난다 하더라도 결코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다 짓고 성전을 완공했어요. 완공하고 자기가 살 집 왕궁도 다 완공하고 난 후에 그 성전 앞에 두 기둥을 세우도록 합니다. 성전을 지을 때 두 기둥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 다 짓고 난 후에, 완공한 후에 두 기둥을 세우도록 합니다. 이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성전 앞에, 완공한 성전 앞에 두 기둥을 세움으로 이 성전이 어떤 성전이다, 이 성전의 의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 이 성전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 성전 안에는 이런 뜻이 있다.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두 기둥을 세웁니다. 이 두 기둥을 세우는데 두로 사람, 성경은 분명히 밝히죠. 아주 구체적으로 밝혀요. 이유가 있습니다. 두로 사람 히람을 데리고 와서 이 성전 앞에 기둥, 두 기둥을 세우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히람이 누구냐? 아버지가 두로 사람이요, 어머니가 유대인. 아버지는 이방인이고 어머니는 유대인입니다. 그 어머니가 유대인인데 누구 출신이 어떠한가 하면 납달리 지파라고 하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납달리 지파가 가장 보잘것없는 지파예요. 미비하고 알아주지 않는 그런 지파가 바로 납달리 지파입니다. 이 어머니가 납달리 지파입니다. 아버지가 이방인이요, 어머니가 유대인, 납달리 지파면 이 아들은 이제 혼혈인이 되는 것입니다. 혼혈인. 유대인도 아니요, 이방인도 아닌 혼혈인. 그 당시에는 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방인은 경멸의 대상이죠. 그런데 이 이방인보다 더 경멸했던 사람들이 바로 혼혈인입니다. 혼혈인. 그러면 이 두로 출신인 이 히람은 그 아버지가 이방인 두로 사람이고 어머니가 납달리 지파고 자기는 혼혈인이고, 그리고 아버지가 또 죽었어요. 어머니 밑에서, 홀 어머니 밑에서 자랐다고요. 그러면 이 히람은 얼마나 가치 없는 사람이요, 보잘것없는 사람이요, 절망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짐작할 수 있겠죠. 이 가치 없고 가장 절망적인 이 비천한 사람이 성전을 다 짓고 난 후에 이 성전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것을 알리는데, 두 기둥을 세우는데, 알리기 위해서 두 기둥을 세우는데 이 두 기둥을 세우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안에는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첫째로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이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 그 당시에는 유대인만 성전에 들어갔죠. 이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 그리고 성전이 되는 데는 차별이 없다 이것입니다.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차별이 없습니다. 유대인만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당시 유대인들은 아, 이 성전은 유대인만을 위한 성전이다 이렇게 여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혼혈인이 이 성전의 의미를 보여주는 두 기둥을 세우게 함으로써 이 성전은 유대인만을 위한 성전이 아니라 이방인을 위한 성전도 된다 이것이도. 그 예수님 말씀 그대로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히브리 민족만을 위한 집이 아니라 이 성전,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거죠. 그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성령의 전이 되잖아요. 성령의 전, 성전이 되는 거예요. 성전. 그 성전이 되는 데는 차별이 없다 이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 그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자유자나 종이나 남자나 여자나 차별이 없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 누구든지 교회가 되고 성전이 되는 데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 교회 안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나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할 사람은 없다 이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하나님이 사용하고자 하면 위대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죠. 이 두로 사람 히람은 말씀드렸지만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 하찮은 사람, 비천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성전의 의미를 보여주는 두 기둥을 만드는 데 사용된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도 사용하십니다. 어떤 사람도 아무리 못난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 몹쓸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위대하게 존귀하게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존 뉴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송가 삼백오 장 그 만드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노예 장사꾼이었어요. 노예를 사고 파는. 사람을 사고 파는 일은 하나님이 절대 금하신 일이거든요. 그 접신행위 무당되는 일과 다른 사람, 사람을 착취해서 돈을 버는 일, 그리고 사람을 사고 파는 일은 절대 금했습니다. 이것만큼은 못하도록 막았거든요. 그 존 뉴턴 이분은 사람을 사고 팔아서 엄청난 돈을 모았던, 사람 사고 파는 무역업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만나서 새 사람이 되지 않습니까? 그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람을 살고 팔던 사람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복음을 사고 파는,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거저 나누는 이런 사람으로 바뀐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사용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또 잘 아는 이 바울, 사울. 이 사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냥 핀셋으로 찍어서 골라내잖아요. 이처럼 예수 믿는 사람만 딱 찍어서 골라내서 잡아 죽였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악랄한 사람입니까? 이 사울만큼, 바울만큼 악랄한 사람이 없죠. 잔인한 사람이 없습니다. 최악의 사람이 바로 사울, 바울입니다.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예수 믿는 사람 중에 바울과 사울 같은 그런 사람은 없죠. 예수 믿는 사람만 골라서 죽였던 사람이 이 자리에 있습니까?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사울, 바울이 하나님의 손에 잡히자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세우는데 가장 위대하게 쓰임 받지 않습니까? 이 바울이 하나님 손에 잡혀서 쓰임 받았다면 쓰임 받지 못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 누구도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워요. 이 성전 앞에 두 기둥을 세우고 이름을 붙이죠. 야긴과 보아스. 이 야긴이라는 뜻은 저가 하나님이 세우시리라. 그리고 보아스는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 합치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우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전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능력으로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교회도 하나님이 세우시고 내 직장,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도 결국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세요. 왜 하필 두 기둥이냐? 왜 하필 두 기둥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누가 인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셨죠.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사십 년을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요. 그 인도하실 때 하나님이 무엇을 인도하셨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불 기둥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두 기둥을 본받아서 두 기둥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 성전 하나님이 세우신다. 이 성전에 들어가는 자, 그리고 성전된 자는 하나님이 세우신다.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늘 넘어졌죠. 늘 넘어졌지 않습니까? 물이 없어 불평하고, 먹을 양식이 없어 원망하고, 또 불순종하고 반역하고 늘 넘어졌습니다. 이 구약 성경 전체를 보면, 이스라엘 역사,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딱 한마디로 요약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끝까지 넘어진다는 거예요. 끝까지, 끝까지 원망하고 불평하고 거역합니다. 끝까지 반역해요. 넘어진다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쩝니까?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운다 이것입니다. 넘어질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할 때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세우십니다. 끝까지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세우죠. 에, 이걸 말씀합니다. 아, 이 현대인들이 기둥으로 삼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아, 기둥으로 삼는 것, 뭐 권력을 기둥으로 삼기도 하고, 돈을 기둥으로 삼고, 이런 명예 자리, 뭐 또 지식, 뭐 과학을 어, 기둥으로 삼습니다. 그런데 다 무너지죠. 사람 손으로 어떤 걸 세우더라도 세월과 함께 다 무너집니다. 아무리 큰 빌딩 건물을 세워도 결국 무너지지 않습니까? 안 무너진, 안 무너진 건물이 어디 있습니까? 어떤 대리석으로, 뭐 성지순례 가보세요. 천오백 년 전에 세웠던 것들 다 무너져 있죠. 예수님 말씀 그대로 이 사람 너희들이 세우고자 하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 없도록 다 무너뜨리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사람 손으로 세우면. 뭐 권력, 명예, 뭐 인기가 무너지자 다 자살하고, 뭐 정치인이나 연예인이나 무너지면 다 망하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 사람 손으로 세운 것은 결국 무너진다. 이걸 알고 성전과 자기가 살 왕궁을 다 완공한 후에 성전 앞에다가 두 기둥을 세우는 것입니다. 이 두 기둥을 세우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시편을 짓죠. 시편을 지어서 백이십칠 편입니다. 시편을 지어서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이 시편을 노래하도록 했고, 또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제사할 때마다 이 시편을 찬양하도록 했습니다. 그 잘 아는 시편이에요. 백이십칠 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러면 사람이 내가 내 삶을 세우고자 새벽부터 일어나서 밤늦도록 뛰어다니면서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그랬는데 손에 잡힌 게 하나도 없어요. 소득이 없어요. 아무 열매가 없어요. 무너진 거죠. 무너지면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아무 소득이 없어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러면 잠이 와요, 안 와요? 잠 안 옵니다. 이런 일이 하루 이틀, 몇 날 며칠 계속 지속되면 나는 정말 새벽부터 일어나서 땀 흘리고 열심히 일했는데 무너져 버린 거예요. 아무 소득이 없어요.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다 꼬여버렸어요. 그러면 잠이 안 옵니다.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내일 되는 게 두렵다고요. 어, 내일도 역시 오늘처럼 헛수고하는 것은 아닐까 싶어서 불안해서 잠이 안 오는 것입니다. 어, 새벽부터 일어나서 열심히 사는 것, 땀 흘리면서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소득이 없으면, 열매가 없으면 이건 헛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불안해서 잠이 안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하는데, 하나님이 내 수고를 세워주시면, 내 땀을 세워주시면 열매를 가져온다는 거죠. 그러면 열매가 있으면 편안히 잠을 잘 수가 있죠. 아, 내일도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일에 함께하사 내 하는 일이 되어지게 하시고 열매를 주시고 수확을 주신다. 뒤로 새지 않도록 해주신다. 벌레가 먹지 않고 녹슬지 않도록 해주신다. 그러면 편히 잠을 잘 수 있죠. 내일이 기대가 되는 거예요. 빨리 내일 되었으면 좋겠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솔로몬이 이 시편을 지어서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된다. 사람이 아무리 큰 집을 짓고 큰 빌딩을 지어도 그 안에 사랑이 있고 행복이 있고 화목한 것은 사람이 세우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세우신다. 이걸 알았기 때문에 이 시편을 지어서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이 시편을 노래하도록 했고, 또 성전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 이 노래를 부르도록 했던 것입니다. 야곱 장자권 축복권을 뭐 속에서 빼앗았어요. 아, 장자권 축복권을 이제 잡았으니 내 힘으로 내 삶을 한번 세워보겠다. 내가 장자로서 장자가 누리는 축복을 내가 마음껏 누려보겠다고 해서 정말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열심히 살아가죠. 외삼촌 집에서 자신의 힘으로 모았어요. 정말 많이 모았다고요. 엄청나게 모았어요. 뭐 아내도 없고 자식도 없고 종도 없고 엄청난 재물까지 얻었다고요. 그런데 얍복나루에서 다 무너지지 않습니까? 다 무너져 버려요. 그럼 그토록 많이 모았으면 편안해야죠, 마음이.
마음의 평강이 임해야죠. 기뻐야죠. 그런데 기쁘질 않아요. 불안해요. 그 얍복나루에서 다 무너지죠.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야곱의 삶을 새롭게 세우시잖아요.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야곱의 이름을 바꾸잖아요. 빼앗는 자, 속이는 자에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왕자라는 뜻으로 이스라엘로 새롭게 세우지 않습니까? 야곱이 이 하나님이 세우신다라는 걸 아는 거예요. 얍복나루에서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그 뒤에 또 가정이 무너질 일이 생기거든요. 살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예, 무너질 일이 생긴다고요. 넘어질 일이 생긴다고요. 그럴 때 야곱이 이제 인간의 수를, 인간의 계산을 동원하지 않습니다. 베델로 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이 세우신다, 이걸 안 거죠. 이 성경은 두 가지 길을 말씀하죠. 여로보암의 길이냐, 다윗의 길이냐, 이걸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열왕들을 평가할 때는 항상 이거예요. 여로보암의 길을 갔느냐, 다윗의 길로 갔느냐. 이 여로보암의 길은 사람이 만드는 길이거든요. 사람이 세우는 길이에요. 사람이 세우는 길. 그러나 다윗의 길은 하나님이 세우시는 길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지막 날에 평가를 받죠. 평가를 받을 때 무엇으로 평가받느냐? 내 삶을 하나님이 세우셨느냐? 아니면 내가 세웠느냐? 내 지식으로, 내 재능으로, 내 재주로, 내 지혜로 내 삶을 세웠느냐? 이것으로 하나님이 평가하십니다. 예수와 중창단 찬양했지만 You raise me up. 하나님이 세우시면, 주께서 내 삶을 세우시는 거예요. 나를 넘게, 나를 산 위에 우뚝 세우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풍랑이는 바다를 건너가게 하시는 일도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치고 외롭고 고달플 때도 내가 주님께 기대면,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께서 세우신다, 이거죠. 주님께서 세우십니다. 성경은 신비롭게도 성전을 세우고 란 말과 언약을 세우고 라는 말을 같이 사용합니다. 어디를 봐도 그래요. 성전을 세울 때는 그냥 성전만 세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언약도 함께 세우십니다. 이 노아가 방주를 짓잖아요. 방주가 성전이잖아요. 그렇죠? 이 구약에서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왕성 완성하기 전에는 계속 부분적으로 조그마한 성전들이 있거든요. 뭐 언약궤도 성전이 되고 노아 방주도 성전인 거예요. 노아 방주를 만들라. 노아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 노아 방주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언약을 세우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너에게 복을 주어 너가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할 것이라. 언약도 세우고, 이런 말이 함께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에 하나님께 드릴 제물로, 그 번제 제물로 드리지 않습니까? 번제단을 만들죠. 그 번제단도 바로 성전이에요, 성전. 그 성전을 세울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언약을 세우죠. 네 씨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라 고 합니다. 야곱이 광야에서 돌단을 쌓죠. 돌 기둥. 그때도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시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 할 것이고 내 말씀, 음, 내 약속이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전을 세운다는 말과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운다는 말은 같은 거예요. 우리 주변에 무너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병 때문에 무너지고, 몸이 무너지고, 뭐 돈 때문에 삶이 무너지고, 뭐 가진 것이 없어 이런저런 문제를 만나고 장애물을 만나서 무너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을 볼 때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세워 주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세우신다. 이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아닙니까? 하나님이 세우시기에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일밖에 없죠. 하나님이 세우시기에 엎드려서 은혜를 베풀어 달라, 불쌍히 여겨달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십시오. 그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또 내 주변에 보면 가진 자들 있잖아요. 굉장히 뭐 좀 잘난 사람들이 있잖아요. 잘 나가는 사람들, 가진 것이 많아서 권력도 있고 돈도 있고 뭐 지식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비난하기 쉽고 정죄하기 쉽죠. 에이, 저 사람과 나는 상관이 없다, 알 바가 아니다. 아닙니다. 그 사람들도 무너진 사람들입니다. 영혼이 무너진 사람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저들도 세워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해야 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조금 착각을 했더랬어요. 그 주변에 보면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주 예의범절이 뛰어나고 그리고 교양 있고 세련되고 어, 품이 있고 예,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볼 때, 아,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다, 신실한 사람이다, 예수를 참 잘 믿는 경건한 사람이다. 점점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닮아가는 성화 중에 있는 사람이다. 아, 이렇게 알았는데 반드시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거룩한 사람으로 변해가는 과정에서 좀 교양 있고 예의범절이 뛰어나고 윤리적으로 살고 도덕적으로 살고 세련되게 살 수는 있어요. 그러나 어, 뭐 예의범절이 뛰어나다고 해서, 교양 있다고 해서, 품이 있다고 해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산다고 해서 성화되어 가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교육으로, 학습, 많은 교육으로 충분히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죠. 그러나 살다가 어떤 큰 손해를 보거나 피해를 입거나 상처를 입게 되면 그냥 동물적 본성이 뛰쳐나와요. 누구든지. 예. 성화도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내가 변해가는 것도 결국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요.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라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됩니다. 이 가브리엘 천사가 처녀 마리아, 마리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아들이 예수라. 인류를 구원하게 될 것이라. 그의 나라가 무궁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깜짝 놀라죠. 마리아가. 아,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는가? 깜짝 놀라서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런다고. 그러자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은 지극히 큰 자의 능력이 너를 덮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그런다고요. 그때 마리아가 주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그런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기둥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기둥이요 삶의 기둥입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둥인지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하고 함께 기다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견디고 버팀으로 여러분들의 신앙과 삶의 집을 아주 든든하게 세워가는 그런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도 세우시고 우리의 삶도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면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는 일도 결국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시기에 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구하고 만나는 복이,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